남다를 것 같아요, 소감이 그죠? 네, 사실 제가 작년에 대부분 시간 중국에 있다 보니까 어, 약간 행복하면서 좀 힘들었어요. 네, 중국에 가족들이랑 같이 있지만 근데도 우리 멤버 이렇게 오랜 시간 떨어진 거 처음이어서 그래서 중간에 계속 멤버들이랑 얘그 연락을 많이를 했고. 네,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, 막, 뭐, 나도 같이 카메하고 싶다고 계속 말을 했었는데, 그래서 여기 한국에 오자마자 애들이랑 이제 밥 먹고 또좀긴 대화를 나눠봤거든요. 너무 서로 보고 싶다고, 막, 뭐, 그동안 뭐 했냐, 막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번 활동도 정말 예전보다 더 소중하게 느꼈던 것 같고, 네. 이제 애들과 1초? 어분1초라는 시간도 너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진 것 같아요. 네. 야, 아 저는 이런 시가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자꾸만 제가 감동을 하게 돼요. 예. 그러니까 멤버들과 떨어져 있는 시간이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예. 어쨌든 이제 또 함께 활동을 시작하게 됐으니까 더 많은 추억들 또무대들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어지는 질문으로.